어? 어머, 멀쩡한 그림을 왜 버렸대? 어때? 괜찮지?
진짜라니까요.
알았어요.
믿는다고 했잖아요.
믿는다고 했잖아요.
도와주세요! 누구 없어요? 살려주세요! 음, 얘가 원래부터 서 있었던가? 어.
웃!
음, 이거 맞아?
으잇!
아무것도 안 느껴져.
맞다. 내가 봐도 그렇다.
내 귀신 탐지기도 아무 반응이 없는데?
이제 좀 안심이 돼?
<laughs> 내가 괜히 오바했나 봐. <laughs>
아, 아, 피곤해라.
어?
어? 어?
어? 어? 어? 아빠, 전화 왔어요. 아빠? 아빠, 어디 계세요? 아빠? 아, 안 돼! 아, 여긴 어디지? 아, 꺼림칙한데. 신비야, 도와줘! 두리 목소리잖아! 구두리! 어제 본 그림이랑 똑같아! 두리야, 조금만 기다려! 어? 어? 으아! 으아! 신비 살려!
으, 구두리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
아니야?
어? 두리가 지금 위험해! 두리가 날 소환했는데 어제 본 그림 속이었어! 그림 속이라고? 귀신이 그림 속 세계에 숨어 있어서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했던 거였어.
여기 원래 남자애가 한 명 있지 않았어?
신비야, 우리도 들어가게 해줘.
어? 나와라! 차원의 통로! 야!
들어가자!
얘들아, 저기 좀 봐!
그림 속에 있던 남자애잖아!
또 사라졌잖아!
저기 있다!
야, 너 잡히면 가만 안 둬!
빨리 저기로 건너가야 해. 맞다! 여긴 그림 속 공간이잖아.
정말로 진짜 나무가 아니네? 진짜로 사다리가 만들어졌어!
두리야!
누, 누나...
얘들아, 이것 좀 봐!
그림 속에 영혼이 갇혔어!
엄마!
아빠!
모든 걸작에는 희생이 필요한 법이지.
뺏어갈 수 있으면 뺏어가봐!
소환! 가라, 향랑낚시!
제법이야. 내 본 모습을 쓰게 만들다니.
너도 저 액자 속에다 박제시켜주마! 아주 좋은 재료가 되겠어.
안 돼!
어떡해, 어떡해!
물감이니까 물이 약점일 거야.
물 공격도 물감으로 바꿔버리면 어떡해? 여긴 화동귀의 공간이라 공격하기 어려워.
그림 밖으로 놈을 빼내야 해.
내가 이럴 줄 알고 방법을 생각해놨지. 야, 그림 귀신! 잡을 수 있으면 어디 해보셔! 신비야! 넌 끝났어! 나와라, 여여자사! 아, 이, 이게 뭐고? 이건 혹시 그럴 생각이었나? 시간 되돌리기의 요술!
됐다! 꽉 잡아!
신비가 뛰어다녔던 공간의 시간이 되돌려지고 있어!
됐다!
이게 무슨 짓이야?
여긴 어디야?
어디긴? 현실 세계다, 이 멍청아! 어? 소환! 가라, 벽 속에!
엄마!
아빠!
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... 어?
왜 그래요?
집이 이게 뭐야? 무슨 사고를 친 거야?
죄송해요.
구하리, 두리, 일로 안 와?
잘못했어요. 누나가 그랬어요.
이게 다 뭐야? 어? 당장 치우지 못해?
달링, 진정해요.
용서해 주세요.
엄마!